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육 분 삼십오 초 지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우리 레이븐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소스를 준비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 오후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지금 와이프가 주말 오후에 뭐 하는 거냐고 자꾸 눈치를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오늘은 차트 분석은 생략하고 제가 입수한 정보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준비해온 정보는 우리 레이븐코인의 단기 폭등 일정인데, 이거 오늘부터 이렇게 바로 상승 나오는 거 이거 절대 아닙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앞으로 딱 사 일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폭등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장기가 아니라 이 단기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더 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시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기만 하는 이 한 명의 피해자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니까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시고 요런 피해자가 아닌 요런 승리자가 되는 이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고 세부 내용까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텐데, 근데 여기서 뭐 나는 네가 정보를 어디서 얻었는지 이런 건 안 궁금하고 그냥 빠르게 세력 일정만 좀 알려달라, 자, 이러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이 더보기 누르시면 문자 바로가기라고 해서 제 휴대폰 번호인 공일공 칠오육공 오사삼칠 이 번호가 포함된 파란색 글씨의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면 뭐 굳이 번거롭게 제 번호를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연결시켜 놓은 그런 링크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레이븐코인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어도 한 시간 안쪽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우리 레이븐코인에 들어와 있는 이 세력들의 스케줄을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 이거 뭐 제가 가입해라 뭐 돈 내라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고, 빠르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정보 내용까지 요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웬만하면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제가 웬만하면 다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칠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우리 레이븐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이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이 세력들끼리 주고받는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 뭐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레이븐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계속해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유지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게 말이 어려워서 그러니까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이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시작해서 얼마나 오를 때까지 이걸 펌핑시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확한 일정 체크 없이 대략적인 정보만 가지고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에 몰리는 주인공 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다들 안전하게 돈 벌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고 싶지만, 제가 이걸 유튜브에서 전체적으로 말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무료로 좀 개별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근데 뭐 저랑 기존에 연락을 주고받던 분이 아니시면 이거 뭐 믿을 만한 정보야 뭐야 이러면서 이 마음의 벽부터 세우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 문자 보내셔서 이슈 체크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저한테 코인 이름만 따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우리 레이븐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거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이 정보력 말이 나서 그런데 제가 뭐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 만약 지금 여러분들 주머니에 꽁돈 한 오십만 원이 들어있고 이 오십만 원을 지금 당장 뭐 술값으로 사용할지 아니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오십만 원으로 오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사용할지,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오십만 원으로 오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이 뒷내용 정말 정말 빠짐없이 보셔야 할 겁니다. 자, 저도 이건 처음 들었을 때 엄청나게 충격받았던 내용이었는데, 이 윈터뮤트, 아서 헤이즈, 그리고 무라드 마하무도프, 이 손만 대도 코인 가격을 펌핑시키는 거대 이슈 메이커들이 비밀리에 동일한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얘네가 뭐하는 애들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 제가 잠깐만 설명드리면, 먼저 윈터뮤트, 얘네는 대형 마켓 메이커인데 자금력과 이슈 메이킹이 엄청난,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바이낸스에 상장시키는 건 일도 아닌 그 정도 사이즈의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비트맥스 창립자인 아서 헤이즈. 자, 이 사람은 그냥 에스엔에스의 특정 코인에 대한 언급만 이렇게 해줘도 코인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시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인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 출신의 지금은 밈코인 애널리스트로 활동 중인 무라드. 이 사람은 아서헤이즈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이 한 달 동안 트위터만 툭툭 던져서 이렇게 단 사 개월 만에 삼백사십억을 벌어들인 그만큼 엄청난 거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물들이 매집 중인 특정 코인, 일단 제가 지갑 주소부터 한번 훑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들의 지갑을 확인해보니까 일단 윈터뮤트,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이 포트에 없던 코인들이 지갑에 추가가 되어 있었고 지금 이렇게 이십이 개의 코인 중에서 여섯 번째로 비중이 큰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아서헤이즈. 아서헤이즈 지갑에도 윈터뮤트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고 상당히 큰 비중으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라드. 무라드의 포트폴리오 역시 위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었고 다른 코인들의 비중이 타이트하게 줄어들면서 이 특정 코인의 비중만 늘어나는 거, 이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 중심으로 이들의 연관성을 한번 추적해보니까 이 셋과 주기적으로 transaction이 발생하는 특정 지갑 주소에서 정말로 특이한 움직임을 포착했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여기 중간에 공 엑스에프 팔구라는 지갑에서 아서 헤이즈와 무라드의 지갑 주소로 이렇게 withdraw 내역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이번에는 윈터뮤트에서 공 엑스에프 팔구 지갑으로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자금을 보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자금이 왔다 갔다 했던 지갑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운용 자금만 십칠억 사천만 달러짜리 엄청난 거대 세력의 은닉 지갑이었습니다. 자, 이 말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한화로 이조 육천억이나 되는 자금을 굴리는 엄청난 규모의 세력이 이들의 뒷배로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 한번 보시면 해당 지갑의 포트폴리오는 딱 열 개의 코인만 보유 중인데 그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백이십만 프로 그리고 사십삼만 프로 이상 이 상승 랠리가 진행 중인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 백이십만 프로면 만 원이 일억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미친 수익률인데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한번 확인해보면 현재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이 다음 랠리를 이어가고 있고 한번 출발시키면 미친 듯한 상승을 동반하는 그런 펌핑 작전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의 지갑이었습니다. 자, 열 종목 중에서 현재 두 종목은 이미 출발을 했지만 나머지 여덟 종목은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상태였고 이 세력들의 평단 기준으로 해도 아직은 완전히 바닥 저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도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만큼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물론 이 코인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제이의 도지가 될지 뭐 제이의 페페가 될지 이런 걸 알 수는 없겠지만 그러한 가능성을 지닌 코인들이 아직도 여덟 가지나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 개의 코인 중에서 이미 두 개가 출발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이 세 번째 코인 차례인데 빠르면 한 달 안쪽, 늦어도 두 달 내로는 스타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제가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해당 코인들의 on-chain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특정 고래들이 반복 매집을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자, 이 오른쪽 숫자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해당 지갑 주소로 몇 번을 매집했는지 그런 걸 알려주는 지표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십구 회 이상으로 나와 있죠. 자, 우리가 매집을 할 때 뭐 많아야지 다섯 번에서 한 열 번 정도 매집을 하지 이렇게 백 번씩이나 매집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지금 전형적인 세력들의 반복 매집 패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딱 봐도 해당 세력뿐만 아니라 엄청난 자금력을 지닌 외부 세력들까지 이 비밀리에 분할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지갑인 만큼 제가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육공 오사삼칠 이 번호로 번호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종목명부터 매수 방법 그리고 매수 일정 가이드라인까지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거 지금 당장 매수하기 힘드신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확인을 해두시는 게 도움 되실 거니까 요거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번호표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니까 문자 남기셔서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평범하게 벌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시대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직접 발굴해온 확실한 기회, 이거 꼭 잡으셔서 코인으로 졸업하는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